미지급 세금으로 처리되어 있던 전년도 이 기 확정신고기간에 부가세 미납세액 백만 원을 납부지연 가산세 오만 원과 함께 법인카드로 납부했다 이렇게 했어요. 그래서 국세카드 납부 수수료 결제대금의 일 퍼센트로 가산한다. 결국 백만 원하고 오만 원의 일 퍼센트는 만 오백 원이 되는 거죠. 그리고 가산세는 아, 세금과 공과 비용으로 처리하라고 그랬어요. 카드 수수료도 마찬가지로 어, 비용으로 처리하라고 그랬죠. 판관비 하나의 전표 회계 처리할 것 이렇게 했어요. 결국 지금 미지급 세금 대변에 있던 것을 어떻게 합니까? 차변으로 제거시켜야겠죠. 그러면서 세금과 납부지연 가산세, 세금과 공과 얼마? 판관비 오만 원 이렇게 하시면 되는 겁니다. 그 다음에 카드 납부 수수료 얼마? 일 퍼센트라고 그랬죠. 따라서 이것도 수수료 비용 판관비가 되는 거죠. 만 오백 원이 되는 거예요. 요 전체를 우리 카드로 결제했어요. 따라서 대변에 미지급금 하면서 이것은 어느 카드 삽니까? 우리 카드 사죠. 우리 카드에 대한 우리 채무가 되는 겁니다. 그래서 만 일백만 육만 오백 원이 되네요. 이렇게 회계 처리하시면 되는 겁니다.